인비저블 게스트 강제 개봉에서 2주 만에 8만 돌파. 연인 로라를 죽인 용의자로 지목된 아드리안이 단 3시간 안에 자신의 무죄를 밝히는 과정에서 예상치 못한 진실을 알게 되는 웰메이드 스릴러가 8만 관객을 돌파했다. 관객들의 강제 개봉 기원으로 시작된 열기가 마침내 강제 흥행이라는 결과로 이어진 것이다. 이런 과정이 있기까지는 관객들의 지속적인 응원이 큰 몫을 차지했다. 실관람객들이 자발적으로 SNS와 온라인을 통해 를 9월에 필람 영화로 예비 관람객들에게 강제 추천하며 입소문에 앞장섰기 때문. 한편 가오리올 파울로 감독의 전작의 스코어를 뛰어넘어 눈길을 끈다. 는 2014년 5월에 개봉해 66,733명의 관객 수를 기록했다. 이처럼 개봉 2주차 박스오피스를 역주행하는 기염을 토해낸 는 개봉 3주차에도 의미 있는 흥행을 이어나갈 전망이다.